자, 안녕하세요. 열공티비입니다. 자, AI 전쟁. 자, 엘지가 먼저 총을 쐈다. 자, 이게 뭔 얘기일까요? 음, 지피티 파이브보다 어, 먼저 하이브리드 에이아이가 공개, 공개가 됐어요. 엘지 쪽에서. 어, 엘지 엑사원 사 점 영이 이제 세계 세 번째로 이제 혼합형 에이아이가 어, 나온 거죠. 에이아이는 보통은 챗지피티나 구글제미나이 많이 떠올리시죠. 어, 이제 한국의 엘지가 <laughs> 이 전쟁의 선두로 등장을 했습니다. 그것도 오픈 에이아이보다 먼저 지피티 파이브보다 앞서서 하이브리드 에이아이를 내놨어요. 지피티 파이브가 아마 시월이나 십일월 달쯤 나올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단순한 기술 홍보 문제가 아니라 AI 산업의 판을 엘지가 근본부터 바꾸겠다는 선언이 됩니다. 자, 오늘은 이 엘지 엑사원 사 점 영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구조로 세상을 바꾸려는지 좀 핵심을 좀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우리가 더 좀 중요한 개념을 하나 알고 가셔야 되는데 바로 하이브리드 에이아이라는 개념입니다. 이 하이브리드 에이아이가 뭔지 이거에 대해서 좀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자, 말 그대로 이 두 개의 강점을 동시에 품은 에이아이예요. 하나는 우리가 잘 아는 엘엘엠, 즉 초거대 언어 모델. 이 친구는 굉장히 빠르게 방대한 데이터를 어, 토해내죠. 하지만 암기 위주라서 추론에는 굉장히 약합니다. 반면 또 추론형 에이아이는 좀 느리지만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데 굉장히 탁월해요. 이 두 개를 결합한 게 바로 어, 하이브리드 에이아이입니다. 엘지 엑사원 사 점 영은 바로 이 두 능력을, 이 두 개가 가진 어, 에이아이의 장점을 장점만 가지고 와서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엑사원 사 점 영에는 이 두 가지 모델이 좀 존재를 하게 돼요. 첫 번째는 자, 전문가용 모델, 즉 삼백이십억 개 파라미터를 가진 이 삼십이 비 모델이 있고, 어, 의사, 손해사정사, 과세사 등 여섯 가지 국가자격 시험을 전부 다 통과했어요. 대단하죠. 우리가 국가자격 시험 물론 엄청 열심히 공부했잖아요. 에이아이는 그냥 한 방에 통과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on-device 모델인데, 자, 일 점 이 비 파라미터로 스마트폰이나 가전 내에서 직접 작동을 합니다. 즉 하나는 지식을 대표하고 또 하나는 실용성을 대표하죠. 자, 클라우드 중심이냐 기기 내부 실행이냐도 어, 이 두 가지를 나누는 가장 중요한 구분점이 됩니다. 이 엘지 에이아이의 성능은 거의 지금 세계 최상위권으로 지금 어, 평가받고 있어요. 엘지의 전문가 모델은 엠엘유에서 팔십일 점 팔 점을 받았습니다. 수학적 사고력을 평가하는 에이엠에서 장당 팔십오 점 삼 점을 받았어요. 어, 딥시크는 팔십이 점 이 점이고 팔십일 점 이 점이고 지피티 포는 이보다 낮은 수치로 알려져 있죠. 즉, 어, 더 다른 지피티나 다른 그 AI 모델보다도 더 높은 점수를 받은 거예요. 단순 비교가 아니라 정확하게 수치로 보여준, 즉 경쟁 가능한 좀 세계 수준에 어, 도달했다는 내용이 됩니다. 또 하나가 지금 AI 기업들이 그 가장 많이 구사한 전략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오픈 웨이트라는 이제 전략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엘지는 엑사원 사 점 영을 오픈 웨이트로 공개를 했어요. 자, 이건 단순히 파라미터만 보여주는 게 아니죠. 결과물, 즉 모델 가중치를 공개해서 누구든지 파생 응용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도 고성능 지피유 없이 API 기반으로 바로 서비스에 붙일 수 있습니다. 이건 속도와 확산 측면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어요. 에이피아이라는 게 뭐라면 어, 쉽게 얘기하면 에이아이하고 에이아이를 서로 연결해주는, 에이아이끼리 서로 대화를 해주기 위한 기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또 하나가 이 on-device 에이아이의 상용화 준비가 거의 끝났어요. 사실 on-device 에이아이는 우리 가전이라든가 자동차, 스마트폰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에이아이죠. On-device 에이아이는 클라우드 연결 없이 스마트폰, 자율주행차, 가전 등에서 즉시 작동을 합니다. 가볍지만 강력한 성능, 빠른 반응 속도, 무엇보다 개인정보 유출 위험이 적다는 점에서 차세대 에이아이 시장의, 에이아이 시장의 핵심 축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엘지가 바로 이 영역까지 자, 선점하고 있다는 전략입니다. 이번 그 에이아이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국가고시 잘 아시죠? 우리가 뭐 의료라든가 뭐 세무라든가 법률적인 문제 이런 거야 국가고시가 있거든요. 이거를 이 친구가 한 방에 통과를 했어요. 그만큼 이쪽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다는 거죠. 엘지 엑사원 사 점 영의 전문가용 모델은 국가 자격 시험을 통과할 정도로 지식을 갖추고 있어요. 의료, 법률, 세무, 관세 분야에 바로 투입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즉 단순한 챗봇 수준이 아니라 실제로 업무 보조나 대체가 가능한 어, 실전형 에이아이가 돼요. 이 엘지는 에이아이를 단순한 기술 개발로 보지 않아요. 그룹 차원에서 에이아이를 어, 에이아이를 바이오 클린테크처럼 삼 대 미래 성장축으로 정하고 이천이십팔 년까지 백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이 엑사원 프로젝트예요. 일상 속 A라는 에이아이라는 버전을 갖고 지금 에스케이 쪽에서 강하게 밀어붙이는 어, 사업군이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결론적으로 어, 이 에이아이, 그 엘지는 그 지피티 파이브보다 먼저 하이브리드 에이아이를 공개했고 엑사원 사 점 영의 기술력과 상용한 전략, 그리고 향후 이 투자 관점에서 우리가 어, 좀 꼼꼼하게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기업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 영상 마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